안녕하세요. 성광박팀장입니다. 전에 오세인 알곤 용접기를 구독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찍어봤잖아요. 오늘은 오세인 프라지마 요거 구독자 여러분들과 요거를 한번 볼 겁니다. 오세인 프라지마 모델은 Cut-40Pvo고요. 정격 전압은 이제 우리나라 전기 220이잖아요. 220V. 그리고 무부하 전압이 230V. 그리고 이게 플라즈마가 이제 그 철을 절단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철을 절단하는 능력은 오세인에서 이야기를 하는 말은 12mm, 그리고 스댄도 12mm까지 잘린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안 잘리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 8T에서 9T, 스댄도 8T에서 9T, 그 정도 절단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과 프라지마 오세인 용접기를 개봉을 해가지고 부품 부속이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구독자 여러분, 그 프라지마 Cut-40Pvo 프라지마 용접 외장형 용접 프라지마 용접기를 지금 다 꺼내갖고 부속품을 나열을 했는데요. 부속품 나열 이름은 아스선이 있고요. 그리고 유니트를 연결할 수 있는 유니트 호스, 그리고 이제 면, 손잡이, 그리고 용접한 다음에 이제 브러쉬로 이제 똥 떼어내는 브러쉬 하나 있고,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있고, 호스를 연결하는 니플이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이거는 프라지마 토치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프라지마 토치, 이런 식으로 이제 프라지마 토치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프라지마 오세인에서 나오는 프라지마 40P 프라지마 용접기인데 이게 외장형이에요. 외장형이라는 건 뭐냐면 내장형이 있고 외장형이 있어요. 근데 외장형이라는 건 뭐냐면 프라지마 호스가 에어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콤프레서가 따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콤프레서가 일반적인 거 1마력이나 2마력 같은 경우는 에어가 너무 약하니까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최하 3.5마력 정도는 콤프레서가 돌아가야 프라즈마 외장형에 연결을 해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내장형이 있는데, 그 내장형은 나중에 차후에 내가 다시 동영상을 찍을 거예요. 오늘은 내장형 플라즈마가 아니고 외장형 플라즈마이기 때문에 콤프레서 3.5마력을 따로 연결을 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전기선은 플라즈마가 일반 이 리드선 같은 걸 사용을 하게 되면은 플라즈마가 열을 받아요. 그래서 전기선을 보면은 뭐 1.5식키아도 있고 2식키아도 있고 가는 선도 있고 굵은 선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는 선이 왜 나오고 굵은 선이 왜 나오냐면 그 용량에 맞춰서 리드선을 쓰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플라즈마는 가는 선을 쓰게 되면 안 됩니다. 최하 3.5식키아나 4.5식키아 정도는 써줘야 플라즈마 자체에 무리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전기선 자체를 구독자 여러분들이 플라즈마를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작업을 하실 때 전기선은 최하 3.5식키아나 4.5식키아를 써줘야 된다. 그럼 참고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전기 플라즈마 토치 선이 요 잭이 있죠? 요 잭을 여기다 껴주는 겁니다. 홈에 맞춰서, 요 홈에 맞춰서 이렇게 껴서 돌려주시고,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요 잭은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플라즈마 토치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철판이 있으면 스위치를 눌러서 절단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절단해 주시기 전에 여기 아시선이 있잖아요. 모든 알곤이든 플라즈마든 일단은 전기가 통해야 작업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스선을 여기다 이렇게 돌려서 아스를 시켜주세요. 그러면 앞쪽으로는 연결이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뒤쪽이 문제인데, 이 뒤쪽으로 보시면 유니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게이지를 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돌려서 껴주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여기를 이제 유니트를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서 달아야 되는데, 요거는 유니트 다는 방법은 요 부분을 풀어줍니다.
좀 복잡할 수도 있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아셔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주셨으면 여기 보면 in이라고 있고 아웃라고 있어요. 이 in이 콤프레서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 아웃가 이 프라지마 호스, 프라즈마 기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결을 해서 아웃는 기계로 집어넣고 in은 콤프레서 호스, 콤프레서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콤프레서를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반대로 연결하면 안 돼요. 구독자 여러분. 해볼게요. 요거 너트를 풀어서 이렇게 빼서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호스 니플이 두 개가 있어요. 이 니플이 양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해가지고요. 차분히 차분히 하시면 돼요. 그래갖고 몽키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꽉 조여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몽키로 해서 돌려서 꽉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여줬으면 유니트가 프라즈마에 일단은 장착이 된 겁니다. 장착이 됐으면 호스가 있어요. 여기에 이 호스가 있으면 이 호스를 그냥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집어넣으면은 좀 빡빡하게 들어가니까 침을 좀 더럽지만 침을 이렇게 이제 묻히든가 아니면 WD가 있으면 WD 윤활유 같은 걸 집어넣어줘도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침을 좀 발라갖고 여기다 일단 끼우고요. 이런 식으로 쑥 들어가죠. 침을 바르면 쑥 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도를 껴서 도라이버로 이렇게 깍 조입니다. 이렇게 조여놓고, 그리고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해서 박아놓고 아까식으로 반도로 조일게요.
예, 조여놓고, 아까 in, out라고 이따가 내가 말씀을 드렸잖아. 그러니까 in이 콤프레서로 들어가는 거고 아웃가 프라즈마 쪽으로 들어가는 거. 또 한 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자꾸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을 드렸던 콤프레서 들어가는 쪽은 카프링을 뺐다 꼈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고정을 시켜놔도 상관은 없는데 뺐다 꼈다 해야 편해요. 그래서 카프링을 제가 여기다 답니다. 구찌를 껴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박아놓고 여기 다시 이런 식으로 여기 껴놓고요. 그리고 요거는 반대로 주해서 아우트 기계로 들어가는 거라 말씀드렸죠. 보면은 프라즈마에 보면 GAX라고 써 있는 데가 있어요. 이게 이제 프라즈마 들어가는 그 아웃하고 들어가는 연결 구찌거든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 이렇게 껴주시면 일단은 유니티의 프라즈마 장착이 다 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주의 깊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보면 유니트에 보면 이 게이지가 있죠. 여기 게이지 비춰. 이 게이지를 요 레바를 살짝 빼요. 이렇게 이게 좀 닫혀져 있죠. 이렇게 살짝 빼서 왼쪽으로 돌리면 잠가지는 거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게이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게이지 눈금을 여기 보시면 3이나 4에 맞춰 놓으시면 돼요. 3이나 4에 맞춰 놓고 이걸 빼갖고 3이나 이 게이지가 쭉 올라가면 3이나 4에 맞춰 놓고 다시 닫아 놓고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왜 내가 이거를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면, 콤프레서가 압이 돌아가면 콤프레서 압이 8kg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이거를 조절을 안 해놓으면 이것도 8kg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콤프레서 압도 8kg 올라가고 유니티에 있는 압도 8kg가 올라가는 상태에서 프라즈마 절단을 해버리면은요, 너무 압이 세기 때문에 절단이 안 돼요. 붙어버려요. 그래서 콤프레서 게이지 압은 8kg가 올라가더라도 유니트, 그러니까 프라즈마에 연결되어 있는 이 유니트 압은 3kg나 4kg를 유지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4kg까지 유지를 하셔서 프라즈마 작업, 그러니까 절단 작업을 할 때 너무 세잖아요. 그러면 왼쪽으로 해서 3kg를 낮춰, 4kg에서 3kg로 낮춰주고, 3kg를 맞췄는데 프라즈마 절단이 잘 안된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면서 4kg까지 올려주고 5kg까지 올려도 안됩니다. 이 유니트 압력은 3kg에서 4kg를, 3kg에서 4kg 유지를 시켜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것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유념하시면 프라즈마는 잔고장 없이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어요. 프라즈마 아웃은 프라즈마 기계로 들어가는 거고, 이는 아까 말씀드렸죠. 콤프레서로 들어가는 건데, 이 호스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콤프레서 연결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됐으면 일단 전기 코드에 일단은 꽂아서 작동이 어떻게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보면 on/off 스위치라고 있습니다. on/off 스위치를 일단은 켜요. 그러면 불이 들어오면서 팬에 돌아갑니다. 팬에 돌아가면 여기 보시면 한 5에서 6 정도, 5에서 6 정도에 맞춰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파란불이 들어오죠. 그 알곤 용접기 작업을 하듯이 Cut-40Pvo 프라즈마 용접기도 파란불이 들어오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전원이 꺼지면서 빨간불이 들어오면 이거 역시 부하가 걸려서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니까 일시 중지했다가 한 5분이나 10분 쉬었다가 다시 작업을 하시면 파란불이 들어오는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구독자를 일단 끌게요. 꺼지는 것도 이렇게 꺼지는 겁니다. 이렇게 꺼지고요. 이거를 프라즈마를 하나 구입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어떨까 싶어서 가지고 나왔고요. 이 크기는 상당히 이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요. 여기 보면은 수평을 봤을 때는 한 30, 한 5 정도 나오고요. 수직으로 봤을 때는 한 20, 손잡이까지 해가지고 한 20, 한 5 정도 나와요. 그리고 무게는 한 8kg 정도 무게뿐이 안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기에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크기도 뭐 수평이나 수직 크기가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는 것 같으니까 구입을 하셔서 작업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사실 갖고 나왔습니다. 요렇게 이제 조립을 한 상태에서 요걸 가지고 제가 그 절단은 잘 못하지만 그래도 절단을 좀 간단하게 절단을 하고 이 영상을 마무리를 질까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